좋은교회 모든 동역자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좋은교회 수요묵상, 찬송을 묵상하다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새 찬송가 삼십이 장 만유의 주재라는 찬양과 시편 사십오 편 이 절 함께 우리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찬송가 성경 준비되셨죠? 먼저 성경 시편 사십오 편 이 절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아멘. 우리 새 찬송가 삼십이 장 만유의 주재라는 찬양의 가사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 수목 다 아름답고 묘하나 순전한 예수 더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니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보좌의 하나님과 어린 양께 만세라는 찬양 씨씨엠이 있습니다. 이 찬양을 부를 때 우리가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는 이 감격스러운 모습 여러분 이미지로 또 그려지시죠? 또 여러분의 경험 충분히 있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마 우리가 가장 뜨겁게 찬양할 때, 우리가 가장 뜨겁게 예배할 때 우리가 두 손을 높이 들고 그 찬양의 외침을 우리가 함께 외쳤던 그런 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가장 깊게 하나님을 만났을 때, 우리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서 감격이 터져 나왔을 때 아마 우리가 그렇게 찬양했을 것입니다. 바로 이 땅의 왕이 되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그래서 찬양의 그 감격을 선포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찬양의 가사의 내용, 그 바로 내용입니다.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라는 고백. 이것이 오늘 우리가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께 감격스럽게 뜨겁게 찬양한 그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그 은혜가, 감격이, 우리가 선포가 우리 입술을 통해서 외쳐질 때 하나님께서 또한 왕에게 주셨던 그 복을 우리에게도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찬양이 뜨거워지고 은혜가 충만해질 때 우리의 바라봄, 우리가 향하는 그 눈빛은 기쁨과 감사가 되어질 것입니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 수목 다 아름답고 묘하나라고 시편 기자 저 찬양의 가사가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그렇게 변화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매일 기쁨 가운데 충만한 가운데 있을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조금 지치고 힘들고 조금 낭만, 낭망하고 실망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안에서 자꾸 무엇인가를 하려고 애쓰는 그 수고도 필요하지만 먼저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눈을 들어서 이 푸르러 가는 초목을 한번 바라보시면 너무나 멋질 것입니다. 색깔이 변해가는 이 자연을 바라보면서 또 활짝 피어난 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감탄하고 감사하고 감격하는 것, 그리고 그곳에서 작은 기쁨을 찾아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첫 발걸음, 아주 작은 발걸음이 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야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을 찬양하며 손을 높이 들고 뜨겁게 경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기를, 우리의 마음이 감격 가운데 우리 입술이 선포하는 도구로 사용되기를, 우리 인생이 예수님을, 참 왕이신 예수님을, 그리고 창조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은 김창숙 사모의 찬송가 만유의 주재 반주를 들으시면서 우리가 읽었던 찬양의 가사와 말씀을 다시 한번 소리내어 읽고 묵상하는 시간, 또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계속해서 한 주간 응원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